죽은 어머니가 꿈에 나타나
지금 지옥에서 끓는 물에 고통받고 있다. 나를 좀 구해다오.
라고 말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나라 시대에 실제로 전해지는 놀라운 불교 이야기입니다. 당나라 관리 최이기의 장인 소문종은 항상 법화경을 정성스럽게 독송하며 신심 깊게 살아간 인물이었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까지 법화경을 수천 번 독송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아내도 얼마 뒤 세상을 떠났고 그때부터 기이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이십일 일째 되던 날 딸 소옥은 어머니가 나타나 도움을 청하는 무서운 꿈을 꾸었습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부처님과 불법을 믿지 않았기에 지금 아주 큰 고통을 받고 있다. 제발 법화경을 읽고 제를 올려 나를 도와다오.
그러나 어린 딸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십 일쯤 지난 어느 날 밤 어머니가 다시 꿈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소옥이 직접 그 고통을 보아야 할 때가 된 듯 어머니는 소옥을 끓는 물의 지옥, 화탕지옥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은 너무 끔찍해서 차마 눈을 뜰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어머니는 살아있을 때 화를 잘 내고 남을 시기하는 마음이 많아 이런 벌을 받는 것이다. 나는 어쩔 수가 없으니 내가 대신 법화경을 읽어 어머니를 구해다오.
소옥은 놀라서 잠에서 깨어났고 가족들은 그녀가 삼 일 동안 의식을 잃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소옥은 매일 법화경을 정성스럽게 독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꿈에 다시 나타난 어머니는 평온한 모습이었고 고통에서 벗어나 하늘 세계에 이른 듯 했습니다. 소옥의 정성과 법화경 독송이 어머니를 극락으로 이끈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꿈이 아니라 불교의 깊은 가르침을 전합니다. 살아가는 마음가짐이 죽음 이후의 길을 결정하며 자식의 공덕은 부모를 밝은 세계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비와 인내 그리고 한 줄 경전을 읽는 정성이 나와 가족을 평안으로 이끕니다.